네, 몸 지금 어디가 어떤 상태가 지금 어떤가요?
압박골절을 당해서 허리가 뼈가 좀 굽어져 있어요.
허리뼈.
네, 허리뼈가 굽어져 있다고 하십니다. 아픈 곳에 손을 얹고 기도 받으시겠습니다.
아버지, 지금 이 시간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당신의 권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더 부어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를 심히 사랑한다. 딸아, 내가 너를 통해서 많은 일을 하기를 원한다. 네가 이 고통의 아픔에 속해서 네가 아픈 자를 치유하는 자로 일어나기를 원한다. 아픔의 고통이 뭔가를 알아야 할 거 아니겠느냐. 그래서 내가 그 아픔을 허락했다. 지금 이 시간 불이 들어간다. 불! 불! 뼈! 뼈! 등뼈! 뼈! 뼈는 지금 이 시간 정상으로 들어갈지어다. 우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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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들어가! 맞춰 들어가! 맞춰 들어가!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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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우두둑! 우두둑! 반듯하게! 반듯하게! 맞춰 들어가! 맞춰 들어가! 할렐루야! 할렐루야! 파! 맞춰 들어가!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 뼈! 뼈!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가 우두둑 우두둑 맞춰 들어가듯이 맞춰 들어가! 맞춰 들어가! 맞춰 들어가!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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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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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들어가! 맞춰 들어가! 맞춰 들어가! 맞춰 들어가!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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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두둑! 오두둑! 맞춰 들어가! 할렐루야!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저 힘들으면 잠깐 옆에다 내어놔요. 잠깐. 몸이 어때?
기억력이 좀 감퇴돼서 기억력 회복받고 싶습니다.
아버지, 지금 이 시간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를 심히 사랑한다. 나는 네가 수많은 영혼을 살리는 사라가 되기를 원한다. 딸아, 주님께서 너를 바꾸기를 원한다. 옛사람을 버리고 온전히 주님의 뜻을 이룰 자로 바꾸기를 원한다. 권능자로 일어나기를 원한다.
너를 만나는 자, 네 젖을 먹는 자가 살아나게, 죽을 자가 살아나는 그러한 일꾼으로 만들길 원한다. 지금 기름 부음이 들어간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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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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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를 엮는 나투명이여. 지금 이 시간 다 일곱 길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파, 파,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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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를 엮는 악한 영들 다 나와, 나가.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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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포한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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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를 엮는 악한 나가, 나가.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 머리, 머리, 머리를 엮는 더러운 영들, 정신없게 하는 영들 나가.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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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파! 할렐루야. 다 나가, 나가, 나가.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 정상으로 돌아갈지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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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완전히 나가, 완전히 나가, 완전히 나가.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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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나가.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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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파! 파! 예, 이분은 어디?
소화가 안 돼요.
예?
소화.
소화가.
네.
예. 아버지, 지금 이 시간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내 딸아, 충성하는 모습이 아름답구나. 내가 너를 바꿀 것이다. 약한 자에서 강한 자로 바꿀 것이다. 너희 가정을 바꿀 것이다. 너희 가정에 이제 복된 가정으로 바꿀 것이다. 지금 불이 들어간다. 불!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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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를 엮는 어둠의 영들 나간다. 나가. 그렇지. 나가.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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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를 엮는 영들 나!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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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나가, 나가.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할렐루야, 할렐루야. 위! 위! 위를 엮는 영들 올라가, 올라가. 나간다. 결박, 결박. 예수님 권세로 결박한다. 위를 엮는 낙한 영들 나! 나간다. 파! 나가. 그렇지. 나가, 나가, 나가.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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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그렇지. 나가, 나가, 나가. 그렇지. 파! 나가, 나가, 나가. 파! 파! 여러분들 구경만 하지 말고 여러분들 뭐 아픈 데다 손을 대고서 받으세요.
어디?
네, 목이 눌려서 신경이 눌려서 저려요.
아버지, 지금 이 시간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를 바꾸기를 원한다. 이제 육의 사람에서 온전한 영의 사람으로 바꾸기를 원한다. 지금 불이 들어간다. 불! 어깨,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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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들어가. 목, 예수님 권세를 선포한다. 목을 잡고 있는 영들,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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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목에서 다 나가, 나간다. 할렐루야. 파! 나와, 나와. 목을 왜 아프게 해서 나가. 목, 목, 목 풀어져. 할렐루야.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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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에서 나간다. 나가, 나가, 나가. 그렇지. 나가. 올라와. 예수님 권세를 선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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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목, 목에서 완전히 나간다. 나가, 나가. 이제 나간다. 목을 잡고 있는 영들 나가, 나가. 할렐루야. 파! 나가. 결박, 결박. 예수님 권세로 결박, 결박. 목을 잡고 있는 더러운 영들 나간다. 자유케 돼, 자유케 돼. 할렐루야, 할렐루야. 파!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파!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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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파!